아무튼 여러분들이 되게 제 신체 검사에 대해서 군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뭐 아버님 군대는 갔다 오셨나요? <laughs> 막 하루마다 진짜 거의 매일매일 질문하시는 게 아버님 군대는 갔다 오셨나요? 아버님 공이세요? 아버님 군대 언제 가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맨날 그렇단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매일 지속되는 그런 매일매일 올라오는 그런 질문에 좀 답하기가 이제 너무 좀 지겨워서 이제 유튜브에 올리게 됐습니다.
좋아.
이거 말하자면 좀 긴데 제가 그 열일곱 살 때 신체 검사를 하잖아요. 근데 내가 거기서 조금 수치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황달 수치가 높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큰 병원에 가라 그래가지고 큰 병원에 가서 씨티도 찍고 엠알아이도 찍고 다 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나온 게 뭐냐면 제가 쓸개가 없대요. <laughs> 제가 쓸개가 없어가지고 그 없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한 살 때 태어나서 며칠 안 돼서 저희 엄마가 제가 이상한 걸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막 변도 하-, 하얀색 변을 하고 그리고 또 아기가 태어나면 황달기가 있긴 한데 이게 좀 없어져야 되거든요. 서서히. 근데 황달도 안 없어지고 변도 하얀 변을 싸니까 이제 엄마가 이상해서 병원에 갔는데 이제 담도 폐쇄증? 이란 걸 그 당시 진단을 받아서 바로 수술을 했대요. 백 일도 안 된 아기가 담도 폐쇄증이라는 병에 걸려가지고 수술을 했대요. 조그만 그 팔뚝만한 아기가 그 큰 수술을 했대요. 근데 그 담도 폐쇄증이라는 병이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병이 아니더라고. 드물게 드물게 발생하는 그런 건데 아무튼 그거 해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성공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왔는데 그 수술을 할 때 그 의사분께서 제 쓸개를 절제를 하-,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지 같네.
나도 그때 열일곱 살 때 처음 알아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쓸개가 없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렇게 해서 삼 개월마다 이제 건강검진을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항상 이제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했었죠. 열일곱 살 고일 때부터 삼 개월에 한 번씩 피검사를 했었어요. 근데 수치가 안 낮아지더라고. 그래서 일반인보단 높은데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처음에 그 저 담당 의사 선생님이 뭐 이 정도면은 공익으로 빠지지 않겠어요? 라고 해서 열일곱 살 땐 당시에는 갑자기 열아홉 살 되고서 뭐 이 정도면 군대 잘 갈 수 있겠네 이러는 거야. 빼박 현역이겠구나 이랬음. 그래서 아무튼 혹시 몰라서 의사소견서랑 이제 다 뛰어갔어. 가면은 이제 남자들만 있잖아요. 그리고 옷도 다 갈아입잖아. 먼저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하거든요, 문진표를. 근데 문진표를 하면은 그냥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이상 있음이라고 해야 돼요. 그게 이상 없음으로 하면은 나중에 가서 그 프리 패스 된다니까요, 여러분.
그거 이상 없다고 하면은 그냥 몸무게 재고 혈압 재고 시력 재고 끝이야. 그럼 일 급인 거야.
슝.
그래가지고 무조건 조금이라도 이상 있으면은 다 이상했음, 이상했음, 이상했음. 저는 제가 어디가 아픈지를 다 적었지. 병이 뭐 이런 이런 거 있었다 썼는데 이제 거기서 아무튼 갔어. 가서 제가 어렸을 때 수술을 했다. 그래서 쓸개가 없다 라고 말을 했어. 그랬더니 나한테 배를 까보래. 수술 자국이 있나 없나 보려고 배를 열어보래. 배를 깠지. 그래서 수술 자국이 있어요. 봤는데 그 사람이 어, 이 정도면은 공익일 텐데 라고 그러는 거야. 그냥 수술 자국이 좀 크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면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엠알아이를 찍고 오래. 그래서 다른 사람들 다 갔는데 나 혼자 그 아래층 내려가서 엠알아이를 찍고 왔죠. 그래서 아무튼 없다는 소견을 쓰고 그다음에 가서 그걸 냈는데 마지막 단계 가면은 뭐 축하합니다, 일 급 현역입니다 이렇게 떠요. 근데 나는 보류, 보류가 떴어요. 보류가. 근데 왜 보류가 떴냐면 진짜로 수술을 했는지 그런 여부가 있어야 된대, 서류상으로. 그래서 보류가 됐다고.
좋아.
너의 수술 기록지가 필요하다. 알겠다고 갔어. 그래서 내가 수술했던 병원을 갔는데 수술 기록지는 십 년만 보관을 한대. 근데 내가 이십 년이 지났잖아. 내가 한 살 때 수술을 했기 때문에 벌써 이십 년이 넘었잖아, 수술한 지가. 그 병원한테 물어봤는데 병원에 남아있지도 않을 거라고. 수술 기록지가 없어가지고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했냐면 수술 기록지가 아니고 입원 기록서가 있어가지고 그걸 대신 냈죠. 그래서 그걸 냈는데 이제 우편함으로 이제 그게 왔어요. 편지를 딱 읽었는데 사 급입니다 라고 딱 적혀 있어서 가지고 저는 사 급 공익 판정을 받았죠. 처음 알았어. 우리 엄마도 몰랐어. 내가 쓸개가 없다는 걸. <laughs> 그래서 나도 열일곱 살 때 처음 알았잖아. 나 열일곱 살 때 내가 쓸개 없는 거 처음 알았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